마치 영화 속에서 미래의 럭셔리를 현실로 꺼내놓은 듯한 차, 바로 제네시스 GV100을 만나보겠습니다. 첫눈에 들어오는 웅장한 존재감과 세련된 디자인은 그 자체로 강렬한 인상을 주며 도로 위에서 단연 돋보이는 카리스마를 자랑합니다. 오늘은 이 GV100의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GV100의 외관은 제네시스 브랜드가 추구하는 고급스러움과 역동성이 완벽하게 녹아 있습니다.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강렬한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며 날렵하게 뻗은 quad lamp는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더욱 강조합니다. 측면부는 매끄러운 캐릭터 라인과 대형 SUV다운 볼륨감이 조화를 이루며 대형 휠은 단단한 주행감을 예고합니다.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존재감을 잃지 않았고 독창적인 tail lamp 디자인으로 고급 SUV 시장에서 독보적인 스타일을 완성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주행 감각을 선사합니다. 강력한 powertrain은 도심 주행에서 부드럽고 정숙한 승차감을 제공하는 동시에 고속도로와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이고 강력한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특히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과 첨단 주행 보조 기술은 다양한 환경에서 최고의 안정성과 자신감을 전달해줍니다. 또한 연비 효율까지 고려한 하이브리드 옵션과 전기차 모델 출시 가능성은 앞으로의 시장에서 GV100을 더욱 주목받게 만들 요소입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제네시스가 왜 럭셔리라는 단어와 동급으로 불리는지 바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최고급 가죽과 천연 wood trim, 정교하게 세공된 금속 장식은 모든 공간에서 감각적인 품격을 보여줍니다. 2열과 3열 승객까지 고려한 넉넉한 실내 공간은 장거리 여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하며 뒷좌석 전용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과 독립 공조 시스템은 프리미엄 SUV로서의 가치를 극대화합니다. 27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와 직관적인 터치 인터페이스, 제네시스만의 첨단 connectivity 기능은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스마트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가격 측면에서도 GV100은 글로벌 럭셔리 SUV 시장을 겨냥한 모델답게 높은 포지셔닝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기준으로 예상되는 가격대는 약 1억 원 이상부터 시작될 것으로 보이며 옵션에 따라 상당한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뛰어난 디자인, 탁월한 주행 성능, 최첨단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운 실내 공간을 감안하면 충분히 설득력 있는 가치라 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제네시스 GV100은 단순한 SUV를 넘어 한국 럭셔리 브랜드의 자존심을 드러내는 플래그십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웅장한 외관, 압도적인 성능, 첨단 기술이 집약된 실내, 그리고 럭셔리를 상징하는 가격까지 그야말로 프리미엄 SUV의 정석이라 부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V100은 미래형 럭셔리 SUV 시장에서 분명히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할 것입니다.